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완벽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고 계십니까? 성공해야만 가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기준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분은 오히려 깨어진 마음, 상한 심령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왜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기뻐하실까요? 첫 번째로 상한 마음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인 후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완전히 무너져 회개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죄악 중에서 태어났고 어머니가 죄 중에서 자신을 잉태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자신의 추악함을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가면을 벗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출하는 완벽한 모습이 아니라 상처받고 약한 모습으로 나아오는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상한 마음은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닭 울음소리를 듣고 통곡한 순간 자만심이 사라지고 깨어졌습니다. 이렇듯 깨어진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유용하게 쓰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위해 목숨도 버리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자신감이 산산조각 났을 때 베드로는 놀랍게 변화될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철저한 신뢰가 무너졌을 때 비로소 자신을 의지하는 대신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될 준비가 이루어졌습니다. 얼마 후 그는 오순절날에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 변화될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오순절에 삼천 명이 회개한 것은 완벽한 베드로가 아니라 깨어지고 회복된 베드로를 통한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세 번째로 상한 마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약할 때 온전하게 나타납니다. 우리의 강함이 아니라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미디안을 물리친 것도 사람의 연약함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었던 군대를 하나님은 계속 줄이셨습니다. 백성이 너무 많다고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기드온과 용사들이 미디안을 칠 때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드러냄으로써 승리의 시작이 되었듯이 우리의 깨어짐을 통해 하나님의 빛이 드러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자신의 힘과 계획을 포기하는 결단이 요구됩니다. 자신의 강함과 교만을 깨뜨릴 때 비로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빛이 더욱 밝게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상한 마음을 고치실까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그분이 다가오십니다.
엘리야가 광야에서 죽고 싶어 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천사를 보내 음식을 주시고 쉬게 하시고 다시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고 절망했을 때 하나님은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고 따뜻하게 물으셨습니다. 정죄가 아니라 부드러운 대화였습니다. 심판이 아니라 은혜로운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엘리야를 위로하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깨어진 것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품으십니다. 이 땅에 오신 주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하셨습니다. 약하고 깨어진 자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상한 마음은 진짜이고 겸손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상한 자에게 먼저 가까이 오십니다. 깨어짐이 오히려 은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가면을 쓰고 하나님 앞에 서 있나요? 그것을 벗을 용기가 있나요? 여러분의 가장 아픈 상처와 실패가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통로가 되도록 오늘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